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영입니다. 저는 오늘 현대백화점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제가 사실 이제 필웨이 서포터즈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영상으로 어떤 거를 찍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현대백화점에 제가 직접 와서 명품들을 가격을 보고 필웨이 사이트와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갖고 싶었다고 한 부츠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혹시 이건 얼마예요?
그 제품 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음, 이거는요?
어, 이 제품은 지금 저희 행사 대표 아이템이 사십삼만 육천 원이고요.
아,
예, 지금 사이즈가 이백이십오, 이백삼십만 남아있는 제품이에요.
아, 사이즈가 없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아시안 핏이라고 해서 좀 크게 나와요.
네. 아, 네. 아, 이거 이십 퍼센트에서 얼마예요?
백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아, 내일부터요?
아, 오늘 오시면 오늘 그냥 인프린팅 먼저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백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어, 착용도 해보고 비교도 해봤는데요. 집에 가서 좀 더 가격적으로나 착용감 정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
Ssungnewg.
네, 여기 예쁜 구두 옆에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필웨이 사이트를 통해서 어, 가격대나 이런 거 사이즈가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 봤는데요. 어, 일단은 필웨이 사이트가 확실히 온라인이라서 그런지 매장보다 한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특히 뭐 미우미우 운동화의 경우는 한 삼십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거 보니까 네, 음, 온라인을 통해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미우미우 운동화를 신어봤을 때, 어, 저한테는 좀 너무 딱 맞는 느낌? 좀 불편한 느낌이 들었어요. 비즈가 박혀있어서 그런지 신축성이 별로 없어서 한번 꼭 신어보고 착화감을 느껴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발렌시아가 스피드 러너의 경우에도 어, 이게 신발 사이즈를 조금 편한 거를 하라고 하셔서 오 사이즈 정도를 늘려가지고 신었는데 또 그걸 신으니까 발목이 좀 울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매장 와서 신어보고 필웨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핑크색 스피드 러너의 경우 어, 색깔이 좀 특이하다 보니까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특이한 색깔. 그러, 그러다 보니까 필웨이 사이트에서는 좀 더 더 저렴하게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 스튜어트 와이츠먼 부츠의 경우 지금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매장을 방문하면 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지만 굽이 있는 상품은 세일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었고요. 또, 아, 아니구나. 오늘, 아, 내일부터 제가 원래 사려고 했던 그 제품 있잖아요. 그 제품이 세일을 한다고 하니까 어, 매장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몽블랑 취업 선물로 주기 좋은 몽블랑 벨트, 대한민국 하정우 벨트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 벨트 또한 필웨이가 한, 어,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상 싸다, 싼 것 같습니다. 벨트 경우는 뭐 화감 이런 게 없으니까 네, 사이트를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신발은 매장 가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 최대한 편파적이지 않게 리뷰를 해봤고요. 네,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네 번의 영상과 여러 에스엔에스 게시물, 여러 활동들을 통해서 필웨이 서포터즈를 마치게 되었는데요. 네, 정말 필웨이 정말 잘해주니까요. 여러분 이 기회에 꼭 도전하세요. 안녕!
쑹뉼.